이번엔 이 나무 어, 전지하겠습니다. 어, 이 하부 어, 희생지로 보시면 되고요. 중간 부분 이렇게 더 수평화 시키고 상부도 어, 수평 작업을 더 정확하게 해주겠습니다. 어, 키 수구야 한 일 미터 한 육십, 칠십 밖에 안 되겠네요. 방향을 바꿔서 찍어봅니다. 마찬가지로 계속 거의 마무리 단계라 수평화 작업을 거의 더 정확하게 해주고 상부 곡을 주면서 마무리하고요. 아, 그렇게. 그리고 희생지는 어느 정도 계속 갖고 있겠습니다. 희생지는 갖고 있으면서 어, 완성을 위한 그런 전지전정 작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경 약 한 십육 정도 나오겠네요. 아, 측지 전정하는 모습 찍어보겠습니다. 음, 이쪽 안쪽부터 이렇게 바깥쪽으로 해놓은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측지, 이 측지도 이 줄기가 있죠? 줄기에서 멀어지지 않게 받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이런 부분, 네, 짧게 받겠습니다. 이 부분도 밑에 예, 싹이 있죠? 하나만 남기고 자르겠습니다. 안쪽은 역지라고 하는데 안쪽으로 많이 가지는, 가는 것은 안 좋아서 아, 짧게 받겠습니다. 작은 싹이 있어서 살리겠습니다. 이 부분 눈이 있어서 살려도 될 것 같습니다. 자르겠습니다.
밑에 가지고 있어서 자르겠습니다. 이것도 작은 것 같아요. 여기 자라도 되겠네요. 밑에 있어서 자르겠습니다. 음, 밑에 여기 있다고 말씀드린 거,
밑에 어린 싹이 있습니다. 밑에 어린 싹 살리겠습니다.
요, 요, 요 가지도 너무 길은데 짧게 받겠습니다.
그래서 자르겠습니다. 어린 싹을 키우고 긴 것을 자릅니다.
이런 것은 너무 길게 뻗어나와서
너무 긴 것을 자르고 어린 싹을 살리겠습니다.
밑에 조그만 가지가 있네요. 싹이 있어서 자르겠습니다. 전지 완성했습니다. 음, 어떠신가요? 아, 전지하고 보니까 참 멋있는데요. 저만 <laughs> 멋있는 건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마음에 드는데요. 아주 수고 한 백칠십 정도 되려나 모르겠네요. 수고 낮은데 대략 그 하부 희생지 그대로 그냥 좀 살려뒀고요. 어, 수평지를 계속 그 더 정확하게 만들어 보았습니다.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수평지가 좀 더 이렇게 내려왔으면 좋겠네요. 약간 좀 내려왔으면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아, 아주 모양이 마음에 듭니다. 음. 그러니까 대략 하부곡만 좀 크게 놓고 상부로 올라갈수록 좀 적게 놓으면서 수평지만 만든다면은 아름다운 나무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보면은 계속 봐도 그 정도예요. 하부고 크게, 상부로 올라갈수록 작게, 그리고 곡은 전후 좌우 이렇게 사방으로 좀 넣었으면 좋겠다는 거, 편곡을 꼭 좀 안 넣, 안 넣었으면 좋겠다는 거, 그리고 상부까지 계속 곡을 놓으면은 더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. 이제 나무는 역시 곡이고, 그리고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수평지고, 그리고 상부까지 계속 아, 곡을 넣고, 그래서 균형만 거의 맞추면은 나무 예쁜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멋진 나무를 이렇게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